뛴다 왼쪽. 빨리.
뛴다.
기절 기절. 이번 나무 기절. 구독 좋아요 앙 너무 달아.
야, 오랜만에 야스나무 가든가.
나 카메스크 내려서 그 살아 돌아올게.
어 알았어 알았어.
어,
뭐 뭐
편한 대로 해.
갈게.
뭐 뭐라고?
어 뭐 카미시키 내려가지고 알아서 살아온대.
아 오케이. 그럴 것 같은데?
뭐야 따라가게 해놨나? 뭐야 윤중 윤중 어 뭐야 윤중이 있네?
No, no person, no person.
뭐야 뭐야.
나 다 먹었어 햄버거.
아 벌써 먹었어?
어.
야,
아
야,
어 하나 다
체한다
체해야겠다.
먹었어.
로족 한 팀.
체해 윤종아.
아, 체해야겠다. 야, 천천히 먹어.
아 레시야 너가 계속 꼽주니까 너무 빨리 먹었잖아.
로족으로 날라오는 것 같은데?
<laughs> 뭔 소리야? 로족 로족 한 팀에다가 기역자 쪽에서 뭐 뺑글뺑글 돌고 있다. 왜 저러냐?
아, 윤, 윤종이가 래쉬 방풀 중이었네. 래쉬가 한 얘기 다 들었네.
아 그러니까
기역자에 한 팀이 가는데?
야 하나 하나 잠수 하나 튕겼다 쟤.
하도
야, 낙하산 저거 뭐야? 중간에 떨어진다.
저 튕긴 거 튕긴 거.
저 추락사. 죽일게요. 확킬 찍고 올게요.
죽여 죽여 죽여.
와, 자유낙하 하는데? 야, 기역자 세 명, 로족 한 팀. 내가 뒤지기 일부 직전일 것 같기도 하고.
아 뭐 하나만 물어보자. 뭐 하나만 물어보자. 전화번호는 왜 물어보는 거야? 뭐 전화번호 카톡 얘기는?
아니, 아니,
아니 너 너가
너가 햄버거 먹으러 가서 미안하게 됐다. 너 빼고 피, 피즈를 끼기로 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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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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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그런 내용이 아니라
뭐 이런 이런 내용이었나 혹시?
그런 게 아니야. 전혀 아니야.
그럼 어떤?
레디를 쳐받고 가라고 씨발라마라고 할라 했어. 어 형님도 기다리는데 레디 받고 가야지 라고 하려고 했는데.
음. 아니 날 버리 날 강퇴하고 한 판 하면 돼. 쓰리맨 스쿼드로.
아니, 어떻게 우리가 널 강퇴해.
그래 너 어떻게 강퇴하냐?
그리고 강, 강퇴, 우리 강퇴하면은 한 명이 분명히
야, 야 그리고 이왕
아까 했잖아. 아니 아까
인원, 인원,
강퇴할 거면은 이왕 강퇴할
했잖아.
야, 그래,
거면은 이왕 강퇴할 거면 한 명을 따라서 놓지.
그래. 다시 보기를 보면은 데리고 가자는 사람 두 명과 <laughs> 자꾸 누구를 찾는 한 명이 있어.
그래 그게 누굴까?
<laughs>
그러니까
윤종 누굴 것 같아?
근데, 어,
그거, 그거는 다시 보기 진짜 꼭 봐야 돼. 내가 내가 잠깐 내가 끊어줄 수 있어.
어.
다시 보기. 진짜 찬이 형이 진짜 사람이.
그러봐 너야 너 야 너 끊어 너 끊어 너 너가 끊어야지 내가 보기에.
<laughs>
야 너 다시 빨리 끊어봐. 어 이게 이게
아, 윤종이 너무 좋아. 윤종이 너무 잘해 게임. 나는 진짜 윤종이 너무.
그러니까 이거 래쉬가 씨발놈이라는 건가 혹시?
<laughs> 어, 야, 그럴 수도
아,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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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laughs>
있어.
<laughs>
어 레시가 씨일 수도 있어. 어
아니 뭔 소리야.
아,
아 여기서 나랑 동갑인 게 윤종이밖에 없는데 나는 윤종이 좋아하지.
동갑이었어? 뭐야? 언제 막, 막내 아니라며 윤종아.
아 동갑이지 윤종이랑 나랑.
예시가 제일 어리다며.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윤종이 나랑 동갑이지.
아 내가 내가 좀 더 나 나이가 좀 아 그 뭐야 동갑이긴 한데 생일이 더 빠르니까 이제.
아 빠른 년생이지 또.
빠른까지 가버렸어?
아
아 내가 아니 동갑끼리도 너 생일 며칠이야 뭐 이렇게 하잖아. 약간 그런 개념으로 한 거지.
아 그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내가 어 그런 느낌이지. 빠른 년생이다 뭐다 그런 그런 게 아니지.
유배 필요한 사람 아니지?
에이, 난 좀, 난 좀 그런 줄 알...
에이 그랬으면 내가 형이지 씨 이랬겠지.
형님들 이제 로족 잡으러 가야죠. 언제까지 파밍하실 겁니까?
아니 그 쌉스나 했으면서 뭔 개소리야.
너 봐, 너 또 짭친 게 있잖아.
<laughs> 아니, 아 지금 빼고 가는 중. 아 이거 이거 양, 양각 잡아주려고 삼 번 가서 위치 다 찾아드릴게요.
윤종이도 방송하고 있, 뭐
야, 씨, 잠시만.
잠깐만 잠깐만.
윤종이 뭐야?
피오 맞는데?
방송 안 켰어. 그 뒤에
이거 이거
야, 이상하냐?
엠투포 소리 났는데?
이상하냐?
어디야 엠투포?
이거 이번 이번 이번. 졸라 많이 아파,
뭐야?
야
많이 아파.
어, 바로 갈게.
근데 기역자도 세 명, 기역자도 세 명 있다.
야, 야 붙겠다 오른쪽에서. 야, 우리 다 학교에 있어. 아까 뛰어 뛰어 왔잖아 내 쪽으로. 뭐야?
어 가고 있긴 해 형.
빨리 와!
아, 갈게 형.
빨리 와!
기억자 세 명, 기억자 세 명은 혹시 어떻게 되는지 아나?
아우
몰라.
그거 혹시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오케이.
기억자랑 그 로족은 다른 팀이다. 다른 인지하시고.
어, 다른 팀이지, 다른 팀.
교통 조심해, 조항선.
어.
찬영 머리 조심해야 돼. 거기 피오 형 거기 거기서 총소리 내고 글로 빠진 거라서.
야, 이 번 도로가.
어.
도로가 이 번 봐봐봐. 안 가길 거야.
내가 삼 센티미터까지, 내가 삼 센티미터까지 먹어줄게.
안 가길 거야. 이 번 도로가 찬이야.
어.
나무 쪽 나무. 핵인 거 같아. 조심해. 느낌 이상해 이 새끼. 야, 핵이다 씨.
어?
핵이야 이 새끼.
그치 핵이지.
무조건 핵, 무조건
아니
어우.
핵이야 이거.
아, 핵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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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이다.
빨리 빨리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봐줘야 돼, 봐줘야 돼 이거.
아니 이 형 옮길 때마다 이렇게.
안 봐주면 죽어.
어, 야, 윤종, 윤종 와봐, 윤종 와봐.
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내가 리바 찍을게 리바 찍을게 리바 찍을게. 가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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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아, 쉬쉬쉬쉬쉬쉬쉬. 잡아줄게, 잡아줄게.
아니 이 번이야 이 번.
어, 간다.
그 레시 삼 번 아니라고.
아, 알고 있어, 알고 있어. 그래서 지금 열심히 뛰어가는 중이야.
빨리 와, 빨리 와.
양각 쳐주러.
사플 좀, 사플 좀, 사플 좀.
어 왔다 우리 쪽 왔어 형.
버튼 왼쪽.
우리 바로 앞에.
이 번, 이 번.
형 뒤로 와봐 형 뒤로 와봐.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아니야, 내 앞에, 내 앞에.
팔, 팔, 팔 병.
핵쟁이 트위트, 트위트. 야, 살려봐, 살려봐.
주도, 주도.
내가 봐줄게, 봐줄게, 봐줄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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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살아 살아 살아.
쇼부데스.
기절, 기절, 걔 기절.
개.
오 우측 우측 우측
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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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디,
옆에, 옆에,
우측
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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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디,
왼쪽, 왼쪽.
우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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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측
레디, 레디.
송, 송, 송 올라왔다, 송.
여기 핑핑핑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사 번
뭐라는 거야, 개새끼들.
일 번, 일 번.
다시 일자 라인
능선 사 번 능선 사 번 능선
일 번, 일 번.
내려가는 중.
뭐라는 거야?
사 번 능선
일자 내려, 일자
알았어,
일자로
내려, 일자 내려가는 중, 일자
알았어, 알았어,
내려갔다 일자로 내려갔다 일자로 내려갔다 일자로 내려갔다
내려가, 일자 내려가는 중, 일자 내려가는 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일자로 내려갔다
어, 내려가야 돼.
바로 푸시, 바로 푸시, 바로 푸시.
아니, 아니, 아니.
야,
네? 네?
이거를
옥상을 들어간 게 아니라 뒤로 간 거였네?
어 뒤로 간 거야.
기절 개새끼 컷, 컷, 컷.
어 맞았나? 맞았어?
일시 내려왔어.
나머지 두 명 찾아주세요.
기어가지 마 이 새끼야.
뭐야
아니, 레시야.
왜?
거기서 옥상, 그래, 그냥 옥, 옥상 뒤에
러시아가 삼촌 건데 백업을 안 하냐 왜? 어?
아니, 뭐,
있다고 브리핑 한 번만 해주면 되는 걸 그거를 브리핑을 안 해서 날 죽게 만드네.
어, 나는, 나는, 나는 핵을 잡았는데 혹시 몇 킬 했어, 리세보? 몇 킬 했어?
빵킬이야 이 새끼.
나 이러시.
이거 잠깐만. 그러면 리세보 형이 제일 먼저 죽었으니까 희주 형 오는 거지? 잠깐만.
어, 뒤에, 내 뒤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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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삼 센티미터 라인. 삼 번 잡아줄게요.
꿀집 이거 꿀집인데 꿀집? 꿀집 왼쪽 사이인 것 같은데?
아니야, 꿀집 아니야. 아니야, 아니, 삼 번이야, 삼 번.
그지 아니야.
밖에, 밖에.
차, 사, 어 맞아. 끝. 밖에래.
사운드.
혼자 해.
왼쪽 밖에 보인다.
수고.
쏴줘봐.
삼점지 뒤로 하나 붙었어. 사 번 쪽으로.
애 기절. 하나 더 있다. 총알 좀.
어디?
화이 레시 화이팅.
아 보인다.
내 앞에.
꿀집 뒤.
다, 따라, 따라갔어.
레시 화이팅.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윤종아.
어.
윤종이 그냥 나
<laughs> 왜?
어.
뒤지니까 바로 희주형이랑 바꾸자 이러고 있네.
<laughs>
<laughs> 형 아까 피오에 그랬잖아.
진짜 윤종아.
스발롬이라고 나보고. 맞아 다 스발롬이야.
<laughs> 아, 잘 알고 있구만.
<laughs>
어, 윤종, 윤종 씨, 당신도? 나도였어.
<laughs> 아,
미안해. <laughs> 나도 스발럽이었어.
이 구십팔 구십팔 년생이 종특인가봐.
어. 어, 구십팔 라인이야. 어. 그래, 가도록 하지.
레전드네. 야야야, 야 있다 있다 있다. 밑, 앞에 사람 있다 지금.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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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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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초
반초 반초 반초 능선에 하나랑 반초 왼쪽 집에 하나.
반초 왼쪽 집에 하나 능선에 하나.
왼쪽 해우소 왼쪽 해우소. 어 이번 해우소랑 능선.
엠케이다.
엠케이 오케이. 뭐 뭐 뭐부터 잡아줘요?
능선이 능키. 능선 뒤 넘어갔다.
아 그냥 라인 시작 끌을게.
바로 라인이 끌을게. 능선부터.
어.
붙어줘, 윤종.
능선 넘어갔어.
아, 나 집에로
야 이거
좀
깔을게.
야야야 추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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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층.
내려.
아 스발롬. 아
아
옥상 계절, 옥상 계절.
여기 윤종 왼쪽에도 있어.
오.
단풍 왼쪽 일로 와봐.
야, 이 번,
어,
내 쪽 와봐.
이 번, 이 번.
그, 어, 알았어.
둘이다, 둘이다, 둘이다. 거기 둘이다.
붙어줘봐.
씨발, 둘이라는데? 어, 어.
아닌가?
내 쪽에 하나 있어. 여기 보인다. 단풍 단풍.
어.
단풍.
붙여줄게.
머리 한 대. 길게 기절 기절 기절.
Nice, nice, nice.
하나, 하나, 수박, 하나, 수박. 살려간다, 살려간다.
나, 나 피 좀 가볼게. 나, 나 죽을 것 같아.
계단?
아, 오케이 피가면
초밥, 초밥 계단?
옥상 살릴걸, 이제?
아, 초밥 계단에 있어, 이 층. 라스트가 뭔데, 그러면?
나 사 번을 박을게, 래쉬. 피 감고.
어, 봐줄게 봐줄게.
서플 좀.
일자로 봐줘.
빨리빨리 간다네.
이거 이 층 그 반개 있다. 반개 있어 반개. 나도 한 칸 붙을게.
왼쪽 방, 오른쪽 방, 왼쪽 방, 둘 다. 양쪽 방.
이 층 옥상 옥상 한 대 때려놨어.
아, 옥상, 옥상.
기절 왼쪽 기절 끝 끝 끝.
오케이. 컷! 컷! 크르 컷!
네, 나이스. 오, 십오 배율 있는데?
아, 십오 배율 뭐야? 십오 배율은 조금 근본이 없는 거니까 안 쓸게요.
엠케이 있나 혹시?
야.
형, 나 엠케이 아니야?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왜, 왜? 이거 확인하는 거 맞지?
아, 쳐다본, 쳐다본 거, 쳐다본 거야.
방금 확인했지?
엠, 엠케이 단풍 아니야? 단풍 시체가 엠케이 아니야?
아, 단문 맞아. 아, 쳐다봤어, 쳐다봤어.
어, 아, 그, 그 엠케이인지 확인한 거 같은데?
그냥 쳐다본 거야.
말배율.
말대꾸야, 윤종아.
<laughs> 깡패가 따로 없네.
<laughs>
<laughs>
<laughs> 으, 무서워.
가자. 꺼져, 빨리 꺼져, 빨리 꺼져, 빨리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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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니, 씨, 아니, 질서라는 게 있는데.
윤종 기절, 윤종 기절, 윤종 기절.
<laughs> 야, 야, 씨, 씨발에 씨 무서워 죽겠어.
아, 형.
윤종아! 무서워 죽겠어. 씨.
아니, 순서가 있지. 설마 갖다 처먹나 했거든, 뒤돌아봤을 때?
<laughs> 아, 무서워 죽겠네 진짜.
와, 그냥.
이거 어떻게 하냐? 어? 나쁜 말 오지게 하네 윤종이.
형이 나쁜 행동하잖아!
가자고.
제가 가자고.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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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종!
어, 뭐야! 뒤져 있는데? 어, 뭐야, 사람이다.
어. 이 번, 이 번, 야, 이 번.
<laughs>
얘네, 얘네인 것 같은데, 쇼.
못 줬다.
윤종씨 개, 개 두드려 맞는데? 아, 무서워서 해줄게. 기다려봐. 야, 차 타고 하나 붙인다. 여기 피오 형. 삼 번, 삼 번.
하나 기절, 멀리 기절, 멀리 기절. 내, 얘, 얘 맞아, 얘 맞아, 얘 맞아, 얘
어, 얘네 맞다, 얘네 맞다.
삼 번 라인 형한테 라이딩 끌고 간다.
맞아. 확인, 확인, 확인.
어. 둘, 둘이야? 차에 둘 타고 있어, 형. 그거 조심해.
확인, 확인했어, 확인했어. 나 폭 던졌다.
그 다시 돌아오는 거 살 수 있어, 같이.
나도 살 수 있긴 해. 연막 안에서 하면은 형이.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하나 더 기절. 오, 오케이.
야, 진짜 운전자가 쇼인 것 같은데?
뭔데?
야, 몇 개나! 새끼야!
야, 살려간다. 이번 살, 이번, 이번 살렸다, 이번 살, 이번
원히트.
진짜, 진짜 개피, 진짜 개피, 진짜 개피.
살렸다.
형이 엠케이로 처음 기절시킨 거 학교 땄어?
아니, 안 떴다, 안 떴다, 안 떴어, 안 떴어, 안 떴어.
스위트.
걔 릴고스트야, 걔 릴고스트.
기절.
어, 쇼,
어디야, 누구냐?
어!
어, 킬찍. 아, 아,
어, 아!
나이스!
아.
리고 수 있다 이번에.
이거 그럼, 야, 그럼 리고랑 라스트 하나 남았네.
여기로 올래? 여기로 올래? 사 번, 사 번 싸우는데. 사 번 두 팀 싸우는데. 재미 보르든가, 사 번 와서.
아니, 여기 참모에 라스트 둘이잖아, 이거.
바퀴가 없어, 소리. 바퀴가 없어, 소리.
나 쏜다. 아, 십칠 형도 쫄았는데? 젠지 피오 님 보고?
너가 한 나보다 오 초 빨라?
가까운 벙커로 박아?
오 초 빨라?
음. 내 쪽에 있다, 내 오른쪽.
아니, 나.
에, 살렸어.
살렸다, 뻥 가래.
아, 잡았고.
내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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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릴고스, 헤이, 헤이, 릴고스.
엠디케이님 깃털 백모 달아나라 깃털 깃털.
헤이, 슈구구구, 헤이, 슈구구구,
다운, 헤이,
아, 이거.
슈구구, 슈구구,
다운.
야, 찾았다.
비둘기 밥 먹자고.
야, 저쪽 찾다, 찾다, 찾다. 이번, 이번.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야?
아, 갔다, 갔다, 갔다. 네?
아, 이 진짜 죽이고 싶은데 이 번 F로, 아, 사 번 F로 나가서?
뒤로 가자.
나 기절, 나 기절.
아, 나 못 참겠다.
어, 잘 가.
나 뛰어나감.
아비 기절 안 했고.
가자, 형. 못 참겠다.
아하, 구상 한번 먹어야겠다.
아, 뛰어나가자 했어? 오케이. 야, 이 번.
어, 서클 플리즈.
기절. 이 번, 이 번 레토랑. 이 기절이야. 하나 더 있는 것 같아, 그쪽에. 아, 이 번. 이 번 기절.
아, 확인, 확인.
오, 쉣.
어, 내 바로 앞에 하나 엎드렸다. 끝, 끝, 끝.
나이스 끝. 나이스.
그, 뭐야, 우리 팀 다 엠케이네?
드브레임 케이스.
Yes!
오우.
엠케이 크로스!
야!
와!
이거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어, 우측 위에.
오른쪽 끝에, 오른쪽 끝에. 아, 이거 지, 이거 쉘터 안에 있다. 이 번, 이 번 안에 있는 거다.
어, 어떻게, 이거 적당히 할까, 형?
윤종아. 어, 적당히 가자.
어, 난 돌아가는 게 맞는 것 같아.
형은 이미 돌아가고 있었어?
뭐라고? 날 버려도 된다고?
어, 너 죽으면 죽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방금 우리 함께 했던 엠케이 크로스는 어떻게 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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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꼴 좋다? 꼴 좋다! 그냥 죽어버려, 형!
<laughs> 이 새끼야, 이 새끼야.
<laughs>
예.
아,
사파?
아, 몰라.
사반 쪽 아니야?
어디, 어디 모르겠어, 모르겠어. 어디지?
끝에도 있네요.
이번 나무
끝났는데, 싸움.
어, 밑에 하나 살아있어.
하나 더 있어, 밑에. 기절.
아래에 하나, 아래에 하나 있어?
아래 하나 있었고 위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아, 아래야, 아래야.
조심해라. 사판 사집 강 나는 거. 여기 포탑 되지? 됐다.
포다 대 형.
어, 왼쪽, 왼쪽 대.
우측 끝에 하나 있어요.
딱 안 보이는 거 하겠습니다. 우측 끝에랑 좌측에 하나 있어.
사 번 쪽.
확인. 좌측 봐줘봐. 우측 포.
우측 끝에 둘. 찍을란다, 이거. 폭 간다, 형한테. 머가리 한 대. 어,
확인.
하나 기절이야, 형 기절했어.
형 왼쪽에 하나 더.
걔 기절이야, 형.
어, 기절했어. 하나 더. 그
형 기준 제일 왼쪽에
확인.
라인 하나 더 있어.
기절이야.
확인.
리바, 형 바로 걔 리바 뜬다, 지금. 바로 손 댔어, 걔.
확인했어.
형 바로 머리 위에 있어.
콩 하나 던지면서 갈게. 일, 이,
아, 참으로, 참으로 깎는다, 이거 사판 애들. 아, 잠깐만. 나 hiding 박을게, 그냥 이거.
한 번 더 기절.
나이스.
그거, 그거 해줘. 그거 해줘.
나이스. 끝, 끝, 끝.
끝, 끝, 끝.
끝났어? 내 쪽 봐줘 볼래?
내려, 내려, 내려.
어, 끝났어.
내려와야 돼요.
참으로, 참으로 돌고 있어.
그거 네가 와줘야겠는데? 윤종아? 너 빼고 가줘라.
그거 내가 봐줄게. 어, 왼쪽 끝으로 벌리는 거
아,
글로 갔어?
보여.
박는다, 박는다, 박는다. 이 번, 이 번.
야, 차 가, 어,
두 명, 두 명, 세 명.
존나 많이
한
글로 갈 것
타있어.
대, 한 대, 머리 한 대. 창으로 들어갔다.
아, 참, 참으로 세 명.
내렸다.
세 명.
이제 백업 안 돼. 이제 백업 안 돼.
잘 가라, 러시아.
그냥 호, 고생했고.
그냥 러시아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될 것 같은데?
야야야야야야. 야, 러시아 내 매콤하다.
아, 씨. 아, 이거 어떡하냐, 이.
세 명이서.
얘네 좀 매콤하다잉.
괜찮아. 아, 매콤한데 하나 기절 상태야.
하나 뛰어갔는데?
톡.
이번까지? 어, 윤종아.
와, 정확하게 떨어졌어. 저기 와, 면상복 떨었어.
윤종아, 빼는 게,
빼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나 형, 어, 그래, 그럼 기절하자마자 나는 바로 버려.
얘네 세 명이야.
윤종아 빼는 게 맞다?
사삼삼이네, 사삼삼.
그래, 어, 어, 형 나도 가고 있어. 걱정하지 마, 형.
사십넷.
오케이, 걱정 안 할게.
아, 사 번 트럭 괜찮을라나? 이 번 에포, 아니 사 번 에포가 커버가 안 돼.
이거 그냥, 그냥 밑에 도로가 쓰면 돼.
팀 때문에. 그래서 나 쳐다보고.
지금, 지금 이 번 바위 쓰면 되거든?
오케이.
응응, 바이라인 쓰면 되긴 해. 얘네 나와야 되고 어차피.
근데 천천히 내려가야 돼, 천천히. 천천히 내려가면 돼, 그냥. 쟤 단자 쓸 수 있겠다. 이 번 단자 쓸 수 있네. 다시 뛰어나.
어, 형, 똥간.
어?
어, 여기 똥간, 똥간 있었어. 삼 번까지 간 보고 있었어. 어, 거기.
오, 야, 야.
오.
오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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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이거 씨, 머리 터, 나 머리
오.
야, 야.
터진 판정인데? 근데
한 칸, 한 칸 이다.
사집도 다 나와야 되고.
야, 윤종아, 윤종아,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아니 연막 있는데 왜 이렇게 잘 쏘는 거야?
야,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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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가, 왜 나가, 왜 나가? 나가지 마, 여기서. 나가면 안 돼. 이거 어차피 우리 in circle이야. 얘네 이 번 핑 빠지고 다 잡으면 돼. 우리 차
네.
이 번이랑 사집 둘 다 빠져야 돼.
살아있잖아. 연막 하나 더 펴줄게.
다 살아있어.
차 타고 바짝.
왼쪽 가리고 우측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가려야 돼.
아, 해우소, 해우소 하나 있어, 형.
나, 나 하나 기절.
해우소.
사집 하나 기절. 나오던 거.
아, 온거 기절, 온거 기절, 온거 기절이야. 차 타고 지르던 거 기절이야, 방금.
어, 어, 차 타고 온 거 기절.
아, 와, 사집이 기다려, 사집이.
어, 사집 기절이고.
나 밑에, 밑에 기절, 밑에 기절.
사집 하나, 하나 눕혔다.
어, 이번엔 밑에가 기절이고.
예, 해우소 쪽에 하나 나와 있었어.
오케이.
저 연두 옷.
하나, 하나, 사집 하나 더 기절이고, 사집 하나 죽었고.
확킬이고.
삼, 이제 삼삼이야, 삼삼. 아마 못 살리면 근데 삼이고.
왼쪽가 쓴다 해. 윤종 하나 이제.
킬 찍었어. 하나 더 기다렸다, 형.
어디?
킬 뺏었다. 사, 그 라스트야, 형.
참호가 하나 기절이야, 형.
확인, 확인.
참호, 어, 참호 라스트 하나야.
참호 라스트 하나고 오른쪽에 둘이네.
참호가 라스트 하나.
이번 나무, 이번 나무, 이번 연막. 뛴다, 끝에. 보급 안 돼, 보급뒤 머리 안 돼. 아, 보급뒤 아닌가?
뭐가래, 뭐가래. 보급보다 오른쪽, 오른쪽 연막에.
형 해우소 아직 안 나왔어?
해우소 없는데? 다 죽었는데?
아니야, 해, 해우소 이제 나와. 연막 피고 있어, 해우소 쪽에.
아니, 진짜 삼 번 말하는 거야, 형. 윤정, 윤정이 삼 번 말하는 거.
아, 삼 번.
아, 선배여서 어.
뛴다, 왼쪽.
뛴다.
기절, 기절. 이번 나무 기절.
기억해, 기절. 이 삼 번 라스트야.
뛴 거 기절, 뛴 거 기절.
삼 번 라스트고, 참호. 참호 둘, 둘 남았어. 쟤네 살린 거 같은데.
확인.
어, 다 확킬 찍었는데?
응. 아니야, 아니야. 둘 남은 거 아니야?
아니야, 연막 안에.
오른쪽 여기도 뛰어간다, 조심해.
연막이라, 쟤. 그냥 오른쪽 애들 다 똥간에 하나랑.
차 쏴, 이제 윤종 차 쏴, 차, 차, 차. 차 안 쏘도 돼?
어, 차 서클 탔어, 형.
차 늦었, 아, 늦었어.
형, 앞에로 뛰었어, 형. 앞 연막으로. 사 번 연막으로 뛰었어, 형.
확인. 오른쪽 온다, 이거.
내 우측으로 뛸게요. 아, 나무 뒤에 엎져 있다.
이거 다 확킬이야, 다 확킬이야, 다 확킬이야.
아, 길에 확인했어. 형, 우측 좀 봐줄래?
우측이 조용하다.
와, 우측에 하나 누웠다.
와, 잘한다.
어. 이렇게
근데 씨, 잘 쏘는데 이 친구?
아니네.
아, 존나 아깝네.
잘 쏘냐?
우측에 하나 있을 것 같았는데.
음, 이거 아까 똥간에 하나 남아있던 애라서 얘가.
안돼.
음.
잘한다 얘들. 근데 총 존나 잘 쏘네.
정쟁이 진짜 개빡세.